아싸리들 안녕. 스스로 함께하는 공부 아웃사웃의 첼리나쌤입니다. 이번에는 쌤이 수능 특강으로 십오 일간의 데이트 신청을 하러 왔어요. 십오 일만 우리 일단 만나볼까요? 데이트를 시작하기 전에 잊지 못할 데이트를 만드는 방법 첫 번째. 한 문장마다 잠깐 스톱하고 스스로 해석하고 쌤 설명 듣기. 그리고 중간중간 쌤이 질문할 때마다 멍 때리지 말고 주도적으로 대답하기. 오케이? 대답 안 할 거예요? 그렇죠. 그럼 우리의 첫 데이트 시작합니다. 오늘의 데이트 코스는 주제 제목편이에요.
자, 오 다시 이 번 시작할게요. 이번에도 주제 문제입니다. 음, 쌤 읽어주면 바로 해석해주는 거 그대로 듣지 말고 잠깐 pause 누르고 자기가 해봤다가 그리고 맞는지 확인해 보는 식으로 들어보세요. 자, 첫 문장. Power considered by some theorists to be the entrance requirement for anger is not necessary for sadness. 죠. 자, 여기서 주어가 뭘까? 주어 너무 쉽지? 여기서 power가 되는 거고 동사는 어디 있을까? 동사는 조금 뒤로 가야죠. is까지 가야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요 애들은 뭘까? considered로 시작하니까 피피형 과거분사로 앞에 주어 수식해주는 거죠. 그래서 해석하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power, 힘인데 어떤 힘? 고려되어지는 힘, 누구에게 의해서? 몇몇의 이론가에 의해서 고려되어지는 힘은 뭐라고 고려되어진대요? Considered to be죠. 진입 요건이라고 뭐에 대한 분노, 분노로 가는 진입 요건으로 여겨지는 힘이 되는 거죠. 그것은 is not necessary, 필요로 하지 않다 for sadness. 어, 항상 필요로 하지는 않다라는 거죠. 뭐? For sadness, 슬픔을 위해서 항상 필요하진 않대요. 뭐가? Power, 힘이. 그러니까 첫 문장을 좀 정리해보면 어떻게 될까요? 자, 첫 문장을 정리를 해보면 음, 힘이 있는데 힘은 뭐랑은 연결돼? 분노랑은 연결될 수 있지만 anger. 그런데 sadness랑은 연결되지 않는데요. 슬픔이랑은. 자, 그 다음 해봅시다. Anger is approach emotions while sadness is a retreat emotion. 자, 그래서 anger는 어떤 거?
Approach는 다가가다잖아요. 그러니까 접근 감정이다. 반면에 while이니까 반면에 sadness is a retreat emotion. Retreat은 뜻이 뭐죠? 후퇴하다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후퇴 감정이다. 그래서 지금 두 개를 anger랑 sadness를 지금 비교하고 있죠. While로 해서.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분노와 sadness, 슬픔을 하고 있는데 얘는 approach, 접근 감정이고 슬픔은 retreat 감정이래지. Thinking of a person as sad, 여기까지가 주어죠. 그러니까 사람을 어떻게 생각하는 거? 한 사람을 sad, 슬프다고 생각하는 것은 동명사니까 동사 makes, 어, 단수 취급했고요. Makes가 지금 사역동사니까 뒤에 여기 see 동사 원형 왔죠. 우리가 그들을 어떻게 보게 한대요? See A as B 하면 A를 B로 보다. 그러니까 weaker, 지금 비교급 나왔죠? 더, 더. 그러니까 비교급이 지금 병렬이고, 그래서 더 약하고 더 어떻게 수동적으로 보이게 한다. 뭐 하는 게 사람을 슬프다고 생각하면 우리가 더 약하다고 본다는 거죠. 그런데 anger, not sadness, is associated with controlling one's circumstance such as competition, independence, and leadership. 여기까지. 그런데 분노는 뭐가 아니라 not sadness, 슬픔이 아니라 분노는 is associated with, be associated with 한 뭐죠? 뭐뭐와 연관이 있다. with이니까 뒤에 ing 온 거고 anger가, 아이고, anger가 지금 주어죠. 음. 분노는 슬픔과 상관, 슬픔, 슬픔이 아닌 분노는 is associated with, 관련이 있다, 연관이 있다. 뭘 조절하는 거? 한 사람의 누군가의 circumstance, 자신의 환경을 조절하는 것, 통제하는 것과 연관이 있다. 뭐와 같이? competition, 경쟁이나 독립심이나 아니면 리더십과 같이 그 환경을 조정하는 것, 통제하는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가 되는 거죠. 그 다음, anger not sadness is linked, with us, linked to assertiveness, persistence, and aggressiveness니까 분노인데 어떤 거? 슬픔이 아닌 분노는 be linked to, 뭐뭐랑 연관되어져 있대요. assertiveness니까 그 자기주장이 단호함이죠. assertiveness는. Persistence는 인내, 끈기, 그리고 aggressiveness는 공격, 적극성과 관련이 있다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계속 지금 비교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분노는 뭐랑 또 연관이 있어요? 자기 주장이 단호한 거, 강한 거, 그리고 끈기 있는 거, 그리고 적극적과 관련이 있다. 또 anger not sadness 계속 나열하고 있죠.
음, 슬픔이 아닌 anger는 is a way, 어떤 방식이냐면 to니까 이 to는 무슨 용법? 뭐뭐 하는 방법이니까 어, way to 형용사 용법으로 쓰인 거죠. Actively make change, 적극적으로 변화를 만들고 그리고 confront challenge, 도전에 직면하는 방법이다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음, 너무 쉬우니까 계속 anger이 주어, is가 동사. 그 다음 anger not sadness lead to perception of higher status and respect. 니까 음, 얘도 똑같이 슬픔이 아니라 분노는 lead to 이끕니다. 뭐를 어디로 이끌어요? Perception of higher, 더 높은 지위와 존경의 perception, 인지, 그 지각으로 이어집니다. Like happy people, 누구처럼? 행복한 사람들처럼. Like 전치사죠. Angry people이 주어. 사람들은 뭐 하고 있어요? 화난 사람들은 더 낙관적이래요. 의외죠. Feeling, 그러면서 느끼면서, 지금 이거는 분사 구문이죠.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낙관적인데 뭐 하면서 that change is possible, 어, 변화가 가능하고 그리고 they can influence outcome, 그들이 뭐 할 수 있다고? outcome, 성과, 결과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고 느끼면서가 되는 거죠. Feeling that and that이 이게 두 개가 that절이 병렬이고 이 두 개를 느끼면서 낙관적이다가 되겠죠. Sad and fearful people tend toward pessimism, feeling powerless to make change. 반면에 뭐예요? Sad. 슬프고 어, fearful. 음, 겁이 많은 두려움에 찬 사람들은 tend가 동사죠. Tend 뭐 하는 경향이 있어요? Toward 뭐뭐로 향하다. Pessimism 비관주의예요. 비관주의인 경향이 있다. 뭐를 느끼면서? 무기력한 것. 뭐에 대해서? Make change 변화를 이끄는데 무기력함을 느끼면서 비관주의로 가는 경향이 있다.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우리 같이 아까 첫 번째 문장까지 정리했죠? 여기. 음. 자, 첫 번째 문장까지는 뭐였어요? 여기까지는 힘은 분노랑은 연관이 있고 sadness, 슬픔과는 연관이 없어. 첫 문장이 그거였고 그리고 여기 anger부터 여기서부터는 뭐였어요? 분노랑 슬픔을 계속 대조해서 했죠. 분노는 approach, 감정, sadness는 retreat, 슬픈 감정. 그리고 또 우리가 sad한 사람이라고 생각할 때 더 약하고 어, 순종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계속 지금 뭐 비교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약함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서는 또 통제하는 거.
라고 생각을 하죠. 분노가 통제하고 조절하는 거. 그래서 쭉 계속 이런 것들을 나열을 하면서 여기까지 쭉 여기까지 어떻게 하고 있어요? 분노와 슬픔을 비교를 해주고 있어요. 그러면 주제로 적절한 걸 찾아봅시다. The nature of anger as distinct from sadness. 분노의 본성인데 뭐? Sadness, 슬픔과는 구별되는 분노의 본성. 그리고 이 번 The process of moving from anger to sadness. 과정인데 어디에서 어디로 옮겨가는, 분노에서 슬픔으로 옮겨가는 이 과정은 아니었죠. 둘이 대조했었죠. 그러니까 moving 아니니까 과정도 아니었으니까. 이 번은 아니고 삼 번 Effect of a pessimistic attitude of one's work. 어, 효과인데 뭐? 어, 비관적인 태도의 영향 효과, 무건, 무, 누군가의 일에, 그럼 일에 대한 것도 아니었고 그 pessimistic에 대한 효과도 아니었어요. 자, reason leaders need anger management skills. 어, 이유인데 어떤 이유? 리더들이 어, 분노의 관리, 분노 관리 음, 기술이 필요한 이유. 그러니까 지도자가 분노를 관리해야 된다 이런 거 아니었죠. 자, difficulty of controlling one's behavior in time of anger. 자, 어려움인데 뭐 하는? 컨트롤, 조절하는데 그 분노했을 때 행동을 조절하는데 어려움. 그러니까 분노를 조절하려는 게 전혀 없었어요. 이건 두 개 좀 같은 맥락인데 아니겠죠? 그러니까 앞에부터 주제가 나왔어요. 답이 일 번 어렵지 않죠? 네, 그러면 다음 문장에서, 다음 문제에서 만나드릴게요.
오늘의 데이트 즐거웠나요?
수고했어요.
데이트 후 소감은 카톡 대신 댓글로, 궁금한 것도 댓글로. 데이트가 좋았으면 좋아요 꾹, 그리고 무엇보다 다음 데이트 신청은 구독 꾹 눌러주세요. 다음 데이트 때 봐요. 아싸리들 안녕.